보통 비염이라 그러면은 코에 염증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코 치료를 위주로 대부분의 치료기관들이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비염은 우리 자연현상하고 똑같고 자연에 우리 결로 현상이라고 있거든요. 우리 몸에 체온이 올라가든지 체온이 내려가든지 하면 외부 공기와 온도차가 나기 때문에 거기서 일어나는 물방울, 이슬방울, 그게 결국은 비염으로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비염 치료란 거는 쉽게 얘기해서 그 이슬방울이 안 생기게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습도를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 몸에 습도를 조절하는 기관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하나는 피부, 하나는 호흡기, 또 하나는 방광이거든요. 그래서 피부는 겨울이 되면은 추우니까 다치기 때문에 피부로 수분 조절하기는 굉장히 어렵고, 호흡기는 코로 보통 호흡을 하면서 수분 조절을 하는데 염증이 있기 때문에 거기도 치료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이 방광이에요. 방광에서 우리 몸의 수분 대사를 조절하게 되면은 정체되어 있던 수분이 소통이 되면서 결로 현상, 쉽게 얘기해서 코에서 콧물이 난다거나 코가 막힌다거나 하는 그런 현상들이 현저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비염 환자들은 특이하게도 코만 안 좋은 게 아니고 방광 기능이 약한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 이유는 한의학에서 폐와 방광은 서로 상통관계라 그래요. 그래서 수분 대사를 조절하는 폐와 방광이 있는데 폐 기능이 떨어지든지 아니면 방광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은 비염이 생기는 거예요. 폐 호흡기 쪽에 질환이 있다 그래서 호흡기를 자꾸 치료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는 방광 기능을 강화시켜주면 비염은 저절로 낫게 되어 있습니다.